너는 사랑스러운 주의 축복, 너는 향기로운 주의 약속, 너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리. 너는 마른 땅에 하늘 웃음, 너는 주님 목에 샘의 축복, 내가 서 있는 땅 영원히 마르지 않으리, 마르지 않으리, 마르지 않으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하나님, 저는 뇌수술로 인해 늘 소리에 민감하여 때로는 저에게 들리는 남들의 음성들이 조금 커서 귀에 거슬리면 마치 저에게 하는 욕인 줄 알고 늘 화를 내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소리는, 그 모든 소리들은 저를 비아냥거리는 소리가 아니었고 전혀 저랑 상관없는 소리였음을 하나님께 지금 반성합니다. 하나님, 이런 기얇고 나약한 저에게 늘 삶을 감당할 힘을 주시옵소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빌며 이로 인하여 저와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하옵시며 이 세상에서 행복을 느끼게 하옵시며 생명을 사랑하고 늘 좋은 날을 보며 범사에 감사하고 화평을 구하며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렇듯 우리의 말과 행위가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됨을 믿습니다. 늘 자신의 삶이 외롭고 벼랑 끝에 있다고 생각하기 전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게, 죄인임을 깨달아 반성하고 새롭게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섬기는, 즉 늘 하나님께 하는 기도를 통해 죄를 고백하고 회복하는 신앙이 있는 우리 아가페 식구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달의 성구 암송입니다. 시편 십구 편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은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사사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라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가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끌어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본문에는 이스라엘 사사인 드보라가 등, 증당하는 증언에 대한, 드보라에 대한 증언의 말씀입니다. 본문 사사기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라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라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입니다. 드보라는 잘 아시는 것처럼 여자입니다. 여자인 것이 뭐 어때서? 이런 생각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 기준으로 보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사사 가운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가운데 유일한 여성 지도자, 여자 사사입니다. 성경 역사 전체를 살펴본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지도자 가운데 거의 유일한 홍일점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 사회적 정황 혹은 사회의 통념을 보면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랍비들이 드리는 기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랍비들이 드리는 감사 기도 가운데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짐승으로 태어나지 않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물론 이런 기도를 드린 이스라엘 랍비들은 당연히 남성이겠지요. 극심한 남존 여비입니다. 남성은 존귀하고 여성은 비천한다. 오늘날로 보면 이해할 수 없지만 당시에는 이런 남존 여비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한계입니다. 한계. 이는 마귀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마귀는 이 한계를 사용합니다. 악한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을 누르기 위해 한계를 사용합니다. 혹은 편견을 사용합니다. 최근 도쿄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이 올림픽의 꽃이 무엇이죠? 마라톤입니다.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달리는 경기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최경선과 안승기, 안슬기 선수가 출전했고 지쳐 쓰러지면서도 결승전까지 통과했습니다. 감동의 순간이었죠. 그런데 이 천구백사십 년만 하더라도요, 마라톤을 연구하는 소위 말해 전문가들은 인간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두 시간 삼십 분 내로 다 달릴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시간 삼십 분의 장벽을 뛰어넘으면, 그러니까 삼십 분 이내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돌아오면 심장이 파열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두 시간 이 분대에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요, 여러분, 의사가 혹은 학자가, 그러니까 전문가의 말도 한계가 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 같은 성직자가 한계를 짓기도 합니다. 뭐가 없으니 안 된다. 어려서 안 된다. 혹은 나이가 들어서 안 된다. 학벌이 있어야 한다. 어느 지역 출신이어야 한다. 혹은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 또 코로나 상황이라 안 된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한계를 규정짓는 마귀의 역사입니다. 이건 미신입니다. 한계를 규정짓는 미신입니다. 우리 현실 가운데서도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말씀에 집중합니다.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한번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더 큰 시련이 나에게 닥쳐옵니다. 한계 상황에 부딪힙니다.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을 품습니다. 어? 괜히 시작했나? 내가 괜히 시작했나?
물론 한계를 또 장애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오히려 한계에 부딪혔을 때, 한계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새로운 길을 만나는 경험을 합니다. 우리 모두는 실은 다 이 한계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한계 상황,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온 것입니다. 말씀의 자리에 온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새벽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짙은 밤, 깊은 밤을 지나 아침이 되기 직전의 시간입니다. 새벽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영적으로 캄캄한 고통의 시간, 그 밤의 시간을 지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기쁨의 날이 오는 시간, 그것이 바로 새벽입니다. 새벽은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시간입니다. 나의 답답한 현실 가운데 새벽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도저히 내가 살 수 없기에 지금 여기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입니다. 새벽의 시간에 기도하지 않고 잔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한계 상황이 나에게 없거나 혹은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한계 가운데 놓여 주실까요? 아니, 다른 말로 왜 우리를 고난의 길을 허락하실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입니다. 주만 바라보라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코로나십구의 한계 가운데 우리에게 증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한계는 절실하게 갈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갈리는 시간입니다.
이것은 결코 어떤 번뜩이는 뭐 재치라든지 뭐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갈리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사기 사 장 육 절을 주목해서 보십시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지금 드보라가 무엇을 증언하고 있습니까? 지금 드보라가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드보라는 한계 상황 가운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드보라는 누구를 의지하셨습니까? 드보라는 누구의 말씀을 기억했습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않으셨느냐? 이같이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볼 때 믿음이 생깁니다. 그 믿음으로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를, 이 한계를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사도 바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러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한계 가운데, 육체의 가시 가운데 새로운 길을 보게 됩니다. 육체의 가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한계를 통하여, 그 육체의 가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새로운 길을 체험하게 됩니다. 누가, 어느 누가 육체의 가시를 통해, 한계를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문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요, 믿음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한계에 직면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한계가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에요. 누구도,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한계를 직면합니다. 하지만 실은 그 한계를 만나는 순간 하나님을 만나는 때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볼 때에 새로운 길을 만나게 됩니다. 한계를 통하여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오직 믿음으로 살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실은 그런 것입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갈리는 시기입니다. 나의 생각으로 혹은 환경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가능성을 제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제 마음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유치원 다니는 다섯 살짜리 꼬마아이가 우리 아빠는 부자예요. 우리 아빠는 십만 원이나 있어요. 라고 자랑하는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그 아이의 아빠는 십만 원만 가진 것이 아니라 대기업 회장님으로 헤아릴 수 없는 부자였는지 말이죠. 그 아이가 바라보았던 십만 원 가진 아빠의 모습이 제가 보는 하나님의 모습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창조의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부끄럽지 않게 고백하려 합니다. 다섯 살짜리 꼬마아이에게 십만 원이라는 돈은 우주를 다 가진 것과 같은 그런 돈이었습니다. 먹고 싶은 과자를 상상할 수 없이 많이 살 수 있었고요. 갖고 싶어하는 장난감도 살 수 있는 십만 원은 그 아이에게는 정말 엄청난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의 잘못이 무엇일까요? 아빠의 능력을 십만 원에 한정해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를, 우리는 하나님을 내 한계와 내 생각의 틀 내에 가두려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 틀을 넘어야 합니다. 혹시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나에게. 대기업 회장이신 하나님을 십만 원 가진 하나님으로 제한해 놓고 계시진 않나요? 그래서 하나님, 왜 나에게 과자를 사주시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 나에게 그 장난감을 사주지 않으세요? 라고 투덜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것은 엘샤다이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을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네 짐을, 너의 짐을 하나님 앞에 맡겨라. 맡겨줄래가 아닙니다. 맡기면 좋겠어도 아닙니다. 맡기라입니다. 명령입니다. 믿음입니다. 우리 짐을 하나님 앞에 맡겨야 합니다. 맡기지 않으니 우리에게 요동함이 있는 것입니다. 불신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 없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가 너를 붙잡아 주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한계 상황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시고 그 한계 너머에 있는 새로운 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체험하시고 한계를 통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아가페 식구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전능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십만 원짜리의 하나님이 아니라 헤아릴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지닌 엘샤다이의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드보라가 한계를 넘어 믿음의 고백을 하며 믿음의 길을 갔듯 주님, 나의 한계 가운데 한계를 뛰어넘어 믿음의 길, 믿음의 방법을 찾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셨사오니 진정으로 우리가 이 땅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상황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가 믿음으로 살고 있느냐? 너가 믿지 않음으로 살고 있느냐? 주님, 이 상황 가운데 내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아가파 식구들 믿음으로 이 땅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